강사 경력이 15년 이상인데요. 강남에서 입시학원에서 가르쳤던 경험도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다 알고 있습니다. 실기의 핵심은 이미지입니다. 제가 늘 학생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인데 모든 과목은 개별적인 것이 아니라 다 연관성이 있다라고 저는 강조하고 있거든요. 학생들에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위생사 공부를 하셨을 때 어느 점이 가장 어려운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위생 관련 회사에 근무 중이고요. 한 6, 7년 전부터 시대에듀에서 위생사 강의를 맡고 있는 조은진입니다. 저도 과거에는 독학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만약에 꼼꼼하시고 긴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하실 수 있다, 그리고 나는 절제력이 있는 사람이다 하시면은 독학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위생사 시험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겠다고 해서 실천해 나가셨을 때 만약에 불합격되시면은 시간적으로 낭비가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시대에듀하고 함께 공부를 하신다면 조금 더 편하고 쉽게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대에듀에서 강의하는 것뿐만 아니라 특강으로 대학 강의를 나갈 때가 있는데요. 그 현장 강의에서 학생들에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위생사 공부를 하셨을 때 어느 점이 가장 어려운가요? 하고 물어보니까 식품과 관련된 그 공부를 한 학생들이 많았기 때문에 식품 관련된 부분의 학과목에서는 그렇게 큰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는데, 환경위생학이라든가 위생곤충학과 같이 기본적인 이론을 학교에서나 어디에서도 이렇게 배우기 힘든 그런 과목들은 많이 어렵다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위생사도 보시면은 응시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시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어떤 그 지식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알고 계신 지식하고 연계가 될 수 있도록 예를 든다든지, 그리고 제 수업 방식 중에 가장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끊임없이 반복하는 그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조금 헷갈려 하셨지만 시험에서 나오는 게 아주 광범위한 범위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복 수업 끝에는 모두 다 수긍하시고 잘 이해하셨다고 말씀들 하고 계십니다. 필기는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시험 보셨던 그대로 그 오지선다형으로 나오는 거고요. 실기의 핵심은 이미지입니다. 다른 기사라든가 산업기사 부분에서도 실기시험이 있잖아요. 그 실기시험하고는 좀 사뭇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실기는 객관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논술형이라든가 작업형의 그런 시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기가 있다라고 해서 심적으로 부담을 느끼시는 부분이 많은데, 저희는 객관식으로 진행되고 사진이나 그림을 통해서 거기에 관련된 것들을 찾거나 예시로 나와 있는 그림이나 사진 중에 어떤 것이 맞느냐, 일례를 들면 곤충의 특징이라든가 위생곤충들의 구조, 그 다음에 방제 기구들, 설비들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기와 필기를 나눠서 공부하시는 것보다는요, 제가 늘 학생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인데 이론을 공부하시면서 틈틈이 계속 거기에 해당되는 실기 그림이라든가 사진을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강에서는 말씀드리지 않고 오프라인에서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심심하실 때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실 때라든가 화장실에 앉아 계실 때라도 그렇게 틈틈이 거기에 해당되는 사진, 그림, 기구들, 장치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 이론을 공부하실 때도 더 속속 머리에 잘 들어오고요. 이론이 끝난 다음에 실기로 넘어갔을 때 그 해당 과목에 관련된 내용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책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 다양한 책들만큼 그 이미지가 다 다르냐 하면은 그 시험에 제출되는 거하고 거의 유사해서 여러 번 봐주시고 특징만 잘 잡아주시면은 아, 이건 뭐다 하고 금방 찾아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하시는 것만큼 실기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위생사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학과 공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부터 너무 자세하게 파고들면 금방 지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모르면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 어렵고 하기 때문에 위생사 과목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자세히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개괄적인 내용을 먼저 파악하신 후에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주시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시험에 출제되는지 잘 찝어서 그것 위주로 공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강의의 장점은 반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뜻 생각해보면 법규를 제외한 나머지 네 과목이 개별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모든 과목은 개별적인 것이 아니라 다 연관성이 있다라고 저는 강조하고 있거든요. 한 과목에서 나왔던 내용이 다른 과목에서 또 반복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고 이론 수업을 할 때도 이것은 어디에서 나왔던 내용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 내용은 우리가 언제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하고 계속적으로 반복 학습하고 있습니다. 내 강의는 생초보도 가능하다. 네, 첫 번째는 탄탄한 이론, 그리고 두 번째는 다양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책들을 접하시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저희 시대에듀 교재 한 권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재 내용도 탄탄하지만 현장 실무에서 나오는 그런 예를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겠습니다. 저희 강의에서 예를 들면 쥐의 구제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쥐 하면 상당히 끔찍해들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저희 구내식당에서 마주했던 그 쥐들, 그리고 그것들을 <laughs> 퇴치하고 새끼까지 낳았었는데 얘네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퇴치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재 재학생분들도 있지만 다른 업종에 종사하시다가 시험을 보시려 하는 분들도 있고, 오랫동안 공부와는 좀 멀어져 있던 상태에서 새로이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걸 어떻게 다뤄야 될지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어려움이 많다고들 얘기하시는데요. 제가 강사 경력이 15년 이상인데요. 강남에서 입시학원에서 가르쳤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때 입시생들이 어떤 점이 어려우고 어떤 점이 힘든지 쏙쏙 집어낸 것처럼 제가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쏙쏙 집어서 합격의 길로 인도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시대 에듀와 함께, 저와 함께 합격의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합격 스토리 시대에듀.